15살 차이 나는 일본 여자랑 데이트하면서 느낀 문화충격 5가지. 첫 번째, 작은 배려에도 감동. 일본 여성은 걸을 때 인도 쪽으로 비켜주는 등 사소한 행동에 일본 여성은 크게 감동한다. 보통의 일본 남성은 무심한 경우가 많아 이런 배려가 특별하게 느껴진다고 함. 두 번째, 조건보다 성격, 나이, 직업, 학력보다 자상함을 더 중시한다. 일본 여성은 남성의 경제력보다 인간적인 면을 본다. 세 번째, 자가용이 없어도 된다는 마인드. 일본 여성은 실속 없는 소비에 부정적이며 일하는데 필요한 것이 아닌 경우 굳이 차가 없어도 되는 것으로 생각한다. 네 번째, 남성 중시 문화. 일본은 아직도 많은 문화가 여성은 내조를 중요시하는 문화가 많으며 집안일부터 저녁에 관계를 원한다면 정말 몸이 아프지 않는다면 최선을 다해 내조를 한다. 다섯 번째, 저녁 데이트의 제한. 일본은 큰 도시가 아닌 곳은 대부분 밤 8시 이후 문 여는 곳이 적어 데이트 코스가 한정된다. 그래서 보통 실내 운동이나 조용한 활동으로 이어진다.